열었어. 잘 갔다 올게. 껐어, 껐어. 갔다 올게. 사랑해. 금방 갔다 올게. 아, 접수했어. 갔다 올게. 타, 나. 자기 조심해. 너. 갔다 올게. 응. 가자. 신나?
너무 덥다.
여기 모른데 뭐.
대박이다.
저기지? 저기 좀. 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가 뭐야?
안녕?
<laughs> 나연.
나연?
더 마른 것 같아.
저가요?
어.
진짜 싫다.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나연은 무슨 음악 들어?
늘 우리 가족여행은 목적 없이 떠나서 너희들 즐겁게 노는 것 보는 게 전부였지만 이번 여행은 목적과 목표가 확실했어. 그래서 얼바인의 너희 고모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성준이, 은영이, 기원이, 재규, 성훈이, 피터, 그리고 Hyunwook이 삼촌 부부하고 조카들까지 많이 준비했고 시간도 많이 할애해줬어. 너무 고맙지.
그래서 오빠, 내가 오늘 학생들하고 브런치 먹었다 그랬잖아.
이 점에 아빠는 무척 감사하고 감동했고 가족과 친구들의 따뜻함을 느꼈어. 나연이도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 그래서인지 너가 한국에 돌아와서도 미국 향수병에 걸렸지. 그치?
세번에.
멋있다. 뒷문 좀 풀어줘, 나. 잠깐 내려서 봐도 돼?
지민우. 그냥 지민아.
어.
맞네, indoor basketball court하고 이런 거네.
야.
그러네.
에이, 에이.
왜?
저거 봐, seating이 하나하나씩 다 되어 있어. 보여?
어? 그러네?
대박이다.
그냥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벤치가 아니야.
멋있다.
우리처럼 그냥 벤치가 아니야.
어, 대박이다, 얘네.
와, 요즘 장난 아니네. 역시 얼반이네.
나한테 물어본 거야? 나한테. 와, 너무 답다.
여기 카페래.
그러네.
여기 뭐라고?
카페. Lunch 여기서 사 먹나 보다.
카페가 있어? 아니야, 이건 선생님들 카페.
선생님들? 아닌데? 여기 아닌데?
이거 카페테리아는 아닌데?
카페테리아 아니고
그러네.
네.
좋네. 진짜 좋네.
오씨, 어머나 세상에 마상에 미안하잖아. 어떡하면 좋아.
밟았어?
어, 나 밟았어. 안 밟겠어. 내가 무거운데. 대박이네. 몇 년 만이야.
대박이네. 진짜 몇 년 만이냐.
10년 넘은 것 같다잉.
내 고등학교 나잉?
오.
야, 너네 학교 다닐 때 남자애들 많이 싸우지 않았어?
어, 싸웠어.
톡탁톡탁하고.
싸웠지.
응.
특히 운동하는 애들 많이 싸웠지.
어.
왜냐하면은 막 풋볼 팀하고 막 레슬링 팀하고 싸우고
아.
이랬으니까. 야구 애들하고 막 농구 애들하고 싸우고.
Admin office. 이거 세울까?
여기 세우자.
와, 멋있다.
Is there a alumni parking lot 없어?
멋있어.
대박이네.
오랜만이네. 그렇지, 누나는 거의 10년. 누나는 거의 20년. 내가 내년에 10년.
Class of 6.
싸워라. 유턴 안 돼.
아니야. 왜냐면 누나, trust me. 안 된다니까. Parking lot까지
그치? 근데 그게 너무 당연해가지고 이상하지도 않지, 그치? 이렇게 좋은 날씨 진짜 오랜만이다, 나연아, 그치?
다 보이는 게 대학교예요.
우와.
안 보이는 것도 대학교야, 오빠.
어, <laughs> 안 보이.
아.
안 보이는 것까지 대학교다.
Should we go up the middle? You wanna go there?
저게 그거 아니야?
뭐.
다행히 미국 여행 다녀와서 너가 UC 얼바인을 목표로 해서 전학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좋은 친구들 많이 사귀어서 매일 밝게 웃고 다녀서 아빠 엄마 너무 기쁘고 행복해. 잃어버렸던 딸 다시 찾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빠는 어리석어서 모두 하는 실수지만 부모가 돼서야 부모님의 사랑을 알게 됐어. 너희들 몸이나 마음이 아프면 아빠나 엄마는 마음이 너무 아파. 그래서 이번에 정말 뜨거웠던 여름은 아빠 엄마한테는 불지옥이었어. 하지만 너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금방 다시 자리를 찾아서 정말 다행이고 또 감사해. 아, 진짜 오글거린다. 그치?
말씀이 정말 뜨겁다.
전 그치.
2014년. 2014년 때 가서
그치. 전혀 저녁 같이 먹고 너가 저녁.
그리고 지금 새로 생각해보니까 우리
Oh my.
괜찮지, 뉴포트.
응? 멋있는데?
이건 좀 준비가 필요해.
어, 그럼.
무서워?
발 조심. 발 조심해.
조심.
클라임 시원해서.
코스프레. 안 친해. 소리가 있어 지금.
지금 돌려 깎는 거야.
아, 그런 거야.
돌려 깎는 거야.
전 남친이 얘랑 사귄대 지금.
아.
그래서 지금 돌려 깎는 거야. <laughs>
<laughs> 돌려깎기.
잠깐만, 전 아니면 전전.
전. 아, 전전이다 이제.
전이면은 그렇지, 전이면은 공주님 아니야?
어, 공주님이지. 전전이지, 전전.
전전이구나.
전전전전이야?
아, 인기 있나 봐.
어, 인기 있지.
인기 있나 봐.
아빠한테 인기 있어. <laughs> 우리가 열심히. 와, 이거, 이 바지. 나나 이 바지. 우와.
아, 지금 벌써 하고 있어.
어, 지금, 아, 아니야, 이거 비디오.
<laughs> 3층 아. 그러니까 벌써 하고 있잖아.
어, 그럼, 하고 있지.
녹음하고 있잖아.
어, 그래갖고 삼촌 thank you 하면 되지.
3층 감사합니다. 곧 뵈러 갈게요.
<laughs> 어, 온대요. 예, 겨울에 온대요.
<laughs> 갈게요.
오케이. 아, 야, 기훈아.
그치.
어.
아! 엄마가 뭘 좀 사면 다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엄마가 지난번에 내가 뭐 줄 거.
집안이 다 그런 것 같아.
진야, 이거 조금만 먹어볼래? 맛만?
앞으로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지 말고 언제나. 그리고 재규 삼촌이 말했던 acquaintance하고 friends를 잘 구분해서 조금 더 냉철하게 판단하고 너를 지켰으면 좋겠어. 그리고 기원이 고모가 곧 시집을 갈 것 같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거든. 그렇게 되면 나연이 네 방이 얼바인에 생기는 거야. 열심히 공부해서 거기 학교에 가게 되면 너가 그렇게 좋아하는 재규 삼촌이 매일 학교까지 ride 해줄 거야. 우리가 약속했던 2019년 여름방학 미국 여행 2탄 찍기까지 건강하고 너나 아빠나 뭘 하든지 열심히 하자. 사랑해.